위하여, 영혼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15장 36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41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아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 이 선교하는 그 안디옥 교회에서 제일 훌륭한 신앙의 사람들이었는데, 저들이 마가를 데리고 가는, 후배 선교사를 데리고 가는 문제 때문에 39절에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씀을 두고서 교회 안에서 싸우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교회가 하나 됐다가 두 개 되니까 얼마나 좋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럼 바울하고 바나바가 명백히 잘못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온 것에 대해서는 시간 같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반성을 하면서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오늘 15장을 읽었냐면요, 그로부터 한 15년에서 17년이 지나고 나서의 말씀이 오늘 읽었던 21장 17절에 있는 말씀인데, 15장에 있는 말씀은 사람을 데리고 가는 것 때문에 싸워서 헤어지게 되었는데, 오늘 읽었던 말씀은 교리적인 논쟁과 관련된 것이고 교리적인 오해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바울이 물러서지 않아도 되는 부분인데 물러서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교해서 먼저 앞에 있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자, 내용은 이러합니다. 지중해 지역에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의 전초기지는 회당이었습니다. 회당에 중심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가운데 이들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이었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었다. 그래서 저들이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플러스 율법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믿은 사람들이 수만 명이 되는데 저들이 율법에 열심히 있는 자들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믿은 사람들에게요, 율법을 떠나야 됩니다, 이렇게 가르치질 않았습니다. 그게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행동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중해 지역의 유대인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들이 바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저들에게 강조한 것이 하나였습니다. 믿음. 그리고 또 하나 강조했습니다. 율법에 매이지 마십시오 라는 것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함께 모이게 되었을 때 어떠한 이슈가 생겼냐면 사도행전에 제일 중요한 건데 이것입니다. 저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받게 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 거야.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으면은 교회에 등록시키지 말아야 돼. 이렇게 주장하는 유대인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논쟁이 컸기 때문에 15, 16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회의를 모여갖고서 결정을 한 것이 이방인들에게는 율법의 그 굴레를 씌우지 말고 믿음으로만 저들이 고백을 하면은 교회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이자라고 예루살렘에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지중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바울 혼자 들어왔던 것이 아니라 바울의 일행들이 함께 예루살렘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생각을 했습니다. 야, 논쟁이 벌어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울은 율법이 필요 없다고 하는 것을 주장한 사람이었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있었는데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이 야고보는 행위 쪽에 서 있는 모습이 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바울 편에 선 사람들은 배 타고 가면서 바울에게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바울 선생님, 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야고보 쪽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당신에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당신이 율법을 무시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을 공격해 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공격을 하게 될 때 우리도 잘 맞서 싸워야 합니다 라고 말을 했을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야고보와 함께 교회를 지켜가고 있었던 사람들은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서 저들이 생각을 했겠죠. 바울이 율법을 무시하고 믿음만 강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을 우리가 제자리로 돌려놓아야지 하는 생각을 분명히 가졌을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혹시 잘못된 만남이라면요, 이 싸움은 교리적인 논쟁으로 비화할 수 있는 아주 힘들고 또 어려운 싸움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바울과 야고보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야고보가 바울에게 이야기합니다. 바울 선생, 당신에게 사람들이 하는 큰 오해가 있어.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라고 바울이 물어보니까 선교를 하면서 당신이 유대인들에게 모세를 배반하라고 가르쳤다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들리고 있어. 그리고 유대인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해서는 안 된다고 당신이 가르치고 있고 유대인의 풍속을 지키지 말라고 가르쳤다는 그러한 소문들이 돌고 있어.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가 이방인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는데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다. 이러한 소문이 있어. 정말 그러한 거야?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이 소문은요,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예루살렘까지 전달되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요, 이 소문은요, 오랜 동안의 시간을 걸쳐서 예루살렘에 전해졌을 겁니다. 왜? 전화도 없고 비행기도 없고 스마트폰도 없던 시대니까 이쪽에서의 소문이 증폭되고 증폭되고 증폭되면서 지금 예루살렘의 그러한 소문이 쫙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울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모습 속에서. 그것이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제일 중요한 주제입니다. 바울은 사도니까 그러한 오해들을 많이 받지 않았겠구나라고 생각하겠지만 바울이 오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가는 곳마다 선교 헌금을 전해받거나 구제 헌금을 전해받았기 때문에 바울에게 어떤 오해가 있었냐면, 우리가 주는 헌금을 in my pocket하는 것은 아닌가, 전달해 주지 않고 자신이 갖는 거 아닌가, 수천 킬로미터를 배 타고 가는데 그거 중간에 바울이 다 써버리는 거 아니야, 제대로 전해주지 않고, 그리고 우리에게 편지하면서는 잘 전해졌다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이러한 오해가 바울에게는 무지무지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내가 꾀를 내어서 여러분을 속이고 여러분이 준 헌금을 내 손에 넣었다고 말하는 자가 있는데, 여러분, 내가 여러분을 착취한 적이 있습니까? 내가 디도라고 하는 후배 선교사를 보낼 때에도 한 사람을 딸려 보낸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디도가 여러분을 혹시 착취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렇지를 않습니다. 헌금을 빙자해 갖고서 착복하는 일이 없습니다. 이러한 그 내용을 성경으로 써갖고서 고린도 후서 12장에 바울이 썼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에 선교사들도 그런 오해를 많이 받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근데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 증거가 남지 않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날처럼 송금했습니다, 그럼 통장에 증거가 남는데 그 당시에는 전혀 그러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럴 수도 있는가 저럴 수도 있는가 이러한 오해를 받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고, 통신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모두가 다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들은 가지고 있는 것이 당시의 사회적인 생활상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살아오시면서 어떠한 오해를 받아오셨습니까? 그 오해 때문에 남편과 아내나 부모와 자녀가 싸우기도 하고 교회 안에서도 논쟁과 싸움이 있기도 하고 일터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싸움이 커지다 보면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는 착하고 너는 나쁘고, 나는 선하고 너는 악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싸우는 이 이분법이나 흑백의 논리에 우리 모두가 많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정치에도 그러하고 경제도 그러하고 교회도 그러하고 가정도 그러한 모습들이 살아가면서 보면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전제하고서 싸우면은 안 됩니다. 모든 싸움을 할 때는 이렇게 하고 싸워야 됩니다. 짜장면과 짬뽕의 싸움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짜장면과 짬뽕의 싸움이면은요, 전제는 무엇입니까? 한 식당 안에 있다는 겁니다. 부부싸움을 칼로 물베기다 라고 말하는 이유가 뭡니까? 짜장면과 짬뽕의 관점의 싸움이죠. 이 식당과 저 식당의 싸움으로 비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칼로 물베기다라는 것은요, 짜장면의 관점과 짬뽕의 관점이 싸우고 나서 보니까요, 한 식당 안에 있고 한 침대 안에 있고 한 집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피부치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싸움과 논쟁에 있어서도 그러한 전제 위에 서 있다고 하는 것을 가져야 되지, 그 전제가 허물어지게 되면은요, 너는 좋은 사람이고 너는 나쁜 놈이고 너는 착한 사람이고 너는 나쁜 놈이고 너는 선한 사람이고 너는 악한 놈이고, 이러한 논리로 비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회에도 무지무지 많기 때문에요, 살아가면서 평생에 죽일 놈만 생기지 함께 가는 놈들은 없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 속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앉아서 혹시 마음속에 이 미움이 드는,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짬뽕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아니면 짜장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한 식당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한 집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이 전제하고서 모든 생각을 전개해 가셔야 합니다. 그럼 바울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바울이 여기서 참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15년이나 16년의 시간이 지나가면서요, 바울이 참 많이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그 성숙함이 또 다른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모습이 됩니다. 바울이 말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니까 야고보가 말합니다. 결례에 참여하십시오. 그리고 비용도 당신이 내고, 당신이 비용도 내고, 그리고 머리를 깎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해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24절 뒤에 보시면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당신 바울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저들이 알 겁니다. 아니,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바울이 줄곧 <clears throat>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강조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율법과 관련된 것이 아니고 믿음과 관련된 것이었는데, 지금 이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있는 교인들이 아, 바울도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이 행동을 하라는 거죠. 바울 입장에서는 이것은 위선이죠. 자신이 생각했던 교리에도 어긋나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이거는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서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분 좋은 일이 아닙니다. 또 다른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은요, 모든 사람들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양다리 걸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바울이 이렇게 행동한 모습을 보고 누군가 바울이 이렇게 해서 라는 것에 대해 편지를 받는다면은요, 그 다음엔 바울에게 대해서 이렇게 공격하지 않겠습니까? 타협을 했네. 가르친 거와는 전혀 다르게 행동을 했네. 아니, 스스로가 진리를 거스리고 있잖아. 아니, 믿음을 말하던 사람이 이럴 수가 있어. 저 사람이 진짜 무슨 율법주의잖아. 이러면서 바울을 공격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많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 성경을 보면은요 쉽습니다. 아, 바울처럼 하면은 되지. 진리의 문제가 아니고 적용의 문제니까. 근데 막상 우리가 그 자리에 가면은요, 우리도 결정하기 어려운 겁니다. 이런 일은요. 이 성경이나 모든 글들이나 뉴스는요, 들을 때는 읽을 때에는요, 아유 왜 저렇게 라고 하지만은요, 우리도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도 결정을 못 내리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보고 만약 그 자리에 가서 당신이 결정을 내려봐 그러면은 결정 내리기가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겠습니까? 바라보는 사람이 편한 겁니다. 비평가가 될 때가 제일 편한 거죠. 비평을 받는 사람의 입장이 되면은요, 진퇴양난이 되고 사면초가가 되고 우로 가야 될지 좌로 가야 될지 결정하는 것 때문에 아마 무수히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그 고민의 값어치가 바로 정치하는 거고 경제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의 고민일 겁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 고민을 안 했겠습니까? 이것이 잘못하면은요, 바울의 모든 정체성을 허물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거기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결례에 참여를 내고 비용을 내고 자기의 머리를 깎았습니다. 15년 만에 바울의 성숙함이 무엇인가? 15년 전에는 심히 다투고 피차 갈라서니 15년 뒤에는 더 첨예한 이슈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 부분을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 적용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율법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혼들을 위해서 그가 한 발자국 물러서는 장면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아마 오늘날 같아서는 총회에서 바울은 치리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데 율법을 지켜갖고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영적인 질서를 허물 수가 있어. 이렇게 이 징계를 받을 수 있는 소지가 바울에게 충분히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은요, 야, 이것은 정말 우리 모두가 바울의 입장이라면은 지키기 어려운 말씀이겠구나. 결단하기가 참 어려운 말씀이겠구나. 이 모습을 보고 바울의 훌륭함을 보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내가 그 자리에 있으면은 우리는 말하겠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그렇게 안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신자의 길이라고 생각하겠는데 바울은 오늘 그렇지 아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렇게 안 합니다. 이것이 바른 길입니까? 오늘 바울처럼 이렇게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른 길입니까? 어떠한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어려운 겁니다. 만만한 본문이 아닙니다. 제일 어려운 본문입니다, 이 말씀은요. 그러므로 살아가면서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많이 들여다보니까요, 흑백의 판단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목사부터 시작해서 신앙의 연륜이 조금만 쌓이면은요. 그래서 예수님이 비판하지 말라고 이야기했고 판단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싸우다 보면은요, 자존심 싸움이 꼭 진리의 싸움으로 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자존심 싸움입니다. 우리 모두가 싸워가고 있는 삶의 모습들도 포장해서는 안 되는 거죠. 지난 시간 속에서 우리 모두가 다 이 논쟁하고 불편하게 지내왔던 모든 것들도 그러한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보실 때 저를 포함해서 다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겠습니까? 칭찬 안 하시죠. 우리 모두 다 주님 앞에서 책임져야 될 부분들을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 나는 착하고 잘했고 너는 잘못했어. 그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잘못되었던 부분인 거죠. 내 속에서는 알죠. 하나님이 보실 때 당당하지 못한 부분들이 다 모두 가지고 있는 거 알죠. 그게 진짜 주님 앞에 가져가야 될 우리 모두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쩌면 지난 시간 속에서 교회에 대해서 많은 생각 안 하고 예배만 참석하셨던 분들이 가장 주님 보시기에 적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온 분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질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의 모든 걸 보면서 아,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는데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됐잖아. 솔로몬이 나왔잖아. 결과가 좋으니까 가정도 좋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건 다윗의 잘못이죠. 그럼 우리 모두 다 바람 피고서 그렇게 살아야 되겠네요. 솔로몬이 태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정당화시킬 수는 없는 거죠. 그냥 잘못한 것은 스스로가 일대일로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그 책임에 대한 부분은 스스로 지고 가는 것이 뭐 바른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에는 평상시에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없지만은 항상 주님 앞에 연약함이나 부족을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야, 바울이 참 이게 정말 어렵고 힘든 결정을 여기서 내렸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또 이런 생각 같습니다. 예수님의 <clears throat> 동생 야고보가 지금 교회 지도자가 됐으면, 예수님이 율법 때문에 희생이 됐는데 어떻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율법의 수호자처럼 행동하고 있을까? 그것도 무슨 성경에 그 상황을 기록해주고 있지 않지만은 그 상황 속에서 야고보도 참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마치 율법주의자처럼 비치는 그러한 고민이 그에게도 교회를 사역하면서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이 주는 제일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죠. 여러분도 살아오시면서 오늘 바울이 경험한 것과 같은 이러한 일들도 그러한 소문들도 오해들도 왜곡들도 들었기 때문에 불편했던 그러한 심정들, 상황들 다 있었을 겁니다. 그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어떻게 행동했는가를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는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 머리에 뚜껑이 열리면 정이고요, 저 사람 뚜껑이 열리면 미숙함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데 사실은 거꾸로 생각해야 됩니다. 내 뚜껑이 열리는 것은 미숙함이고요, 저 사람의 뚜껑이 열리는 것은 성숙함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눈에는 들보가 있고 저 사람 눈에는 티가 있는 것으로 늘 생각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 예수님이 합당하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왜? 남편과 아내 사이에도 싸우다 보면은요, 나는 잘못이 있고 없고 저 사람만 잘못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내 자녀만 잘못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저쪽에 있는 사람들만 잘못이 있는 것처럼 느끼고 생각할 때가 우리에게 많습니다. 그리고 내 생각이 진리 편이고 하나님의 편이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착각 아닌 착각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러한 모습들을 직면할 때마다 우리 모두는요, 야, 여기서 정말 꼭 필요한 말씀의 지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늘 우리는 생각하며 살아야 되겠죠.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앞으로 15년 뒤에는 싸우겠습니까? 15장에서 바울이 그러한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21장에 와서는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가정이나 교회나 일터나 삶의 자리에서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러한 일들이 더 있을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왜? 조금 더 성숙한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과 삶은 분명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적용의 문제 때문에 적용의 문제를 진리의 문제로 생각하고 싸우는 경우들이 교회 역사 속에서 많이 있었습니다. 그 예가 바로 가운을 입는 사소한 문제였고, 넥타이를 하는 그러한 문제였고, 어떠한 신을 신고 올라갈 것인가 하는 문제였고, 찬양할 때 박수를 쳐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였고, 찬양을 듣고 박수로 격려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가 하는 이슈가 있었고, 주일날 무엇을 사 먹어야 될 것인가 하는 것, 이러한 것도 논쟁이 심하고, 교회에 자판기를 설치해 갖고서 장학금으로 쓰는 것이 합당한가, 이러한 문제까지 아주 무지무지 사소한 일들 속에서 무지무지 많았습니다. 그게 왜 사소해요? 중요하죠. 여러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보다는요, 그것은 적용의 문제이지 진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 구원과 관련된 문제가 진리의 문제이지요. 구원받은 자의 삶과 관련된 부분들은요, 행동과 관련된 부분들은 본질의 문제라기보다는요, 적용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가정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 모두가 생각하는 것들이, 아, 이 문제인가? 이 문제인가? 구원과 관련된 것인가? 생활과 관련된 것인가에 대해서 잘 구분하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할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에 연륜이 쌓이고 아주 교회나 삶의 자리에서 아주 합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 때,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믿고 있어? 왜 저렇게 행동하고 있어? 가정이나 교회나 일터에서 좀 부족한 사람들을 볼 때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저들을 미숙함에서 성숙함으로 잘 이끌고 가야 될 책임과 사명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길을 인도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도리어 자책하는 것이 성경적으로 옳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것이 오늘 이 바울을 보면서 느끼게 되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더 좋은 신앙인이 되고 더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 것은 너무너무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바나바와 헤어지고 나서 고난 속에서도 복음사역을 잘 감당하는 모습이 있고, 또 시간이 지나가면서 21장의 이 말씀처럼 아주 자신 있게 행동하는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가 비록 지금 15장에 머물러 있다고 할지라도 어느 날 인생의 길에서 21장과 같은 상황을 경험하게 될 때에는, 아, 내가 믿음 안에서 성숙했구나, 그러한 모습들을 꼭 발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오늘 여러분 23절과 그 다음에 몇 절을 보시냐 하면은 23절에 있는 말씀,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다. 그리고 24절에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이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의 내용은 좋은 말씀입니다. 이것은 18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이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다라는 말씀을 나누었는데 이 말씀은 이러한 의미입니다. 내가 목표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그러한 것이 아니고요. 서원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감사라는 단어로 바꾸시죠. 감사하는 네 사람이 있다. 머리를 깎게 하라라는 이 말씀은요, 이렇게 바꾸십시오. 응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감사의 표시로 머리를 깎았다. 이러한 의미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요, 미래의 일들이 기다리고 있고 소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서원하고 있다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지금 네 사람이 있는데 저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던 것이 이루어졌어. 그래서 그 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원, 이거는 감사하려고 그래. 감사헌금을 드리려고 그래. 감사의 제물을 드리려고 해. 이러한 의미가 23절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깎는다는 것도 똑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머리를 깎는 겁니다. 그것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서원, 머리를 깎는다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분들 가운데도 오늘 23절과 24절에 있는 말씀처럼 기도가 이루어지고 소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어야죠. 당연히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여기 예배드리는 우리가 서원한 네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신 것에 감사해서 머리를 깎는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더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앞에 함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15장의 바울과 21장의 바울이 분명히 달랐습니다. 우리 모두가 가정이나 교회나 삶의 자리에서 논쟁과 다툼이 있는 것은요, 짜장과 짬뽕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식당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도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들, 특별히 인생의 길 가운데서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서원한 네 사람, 네 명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머리를 깎는 응답이 저들 가운데 있어질 수 있도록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머리를 숙였습니다.
15장의 바울과 10여 년이 지나고 나서의 바울이 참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장보다 더 크게 하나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행동을 보면서 참 이게 쉬운 게 아니고 어려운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너무나 믿음으로 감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짜장의 관점과 짬뽕의 관점이 있으므로 이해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선악의 모습으로 이해하는 그러한 자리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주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머리 숙인 주님의 사람들 가운데 꼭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동시에 서원한 네 사람처럼 기도가 응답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이 한 주간 동안 있도록 주님께서 꼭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응답되어 머리를 깎는 기쁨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읽을 때에는 천국의 꼭대기에 있을 것 같지만은 그러나 삶의 현실에서 가정이나 교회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하나 부딪히다 보면은 참 그 속에서 참 연약하고 부족하구나 하는 것을 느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신앙의 연륜이 더할수록 또 말씀과 하나님 앞에서는 그러한 느낌을 더 많이 갖는 성숙한 신자들 되도록 꼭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서원한 네 사람처럼 기도가 응답되는 은혜로 말미암아 어려움과 눈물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한 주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38장입니다.